안녕하세요. 우리 매 바로에게 첫 걸음 언어운사의 이진주입니다. 오늘 확인할 문제는 이겁니다. 밤생과제는 익숙지 않아. 밤생과제는 익숙지 않아. 아무리 해도 도저히 익숙해지지 않는 밤생과제를 떠올리면서 이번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1번의 익숙지입니다. 무엇 무엇 하지 않다를 줄였을 때 적절하다 개념 하다든것 같이 마지막 음절이 울림소리로 끝나는 단어 뒤에서는 무엇무엇지 않다로 쓰이지만 못하다, 넉넉하다 등과 같이 안울림소리로 끝나는 경우 무엇무엇지 않다로 줄여 쓰기 때문에 1번의 익숙지가 이번 문제의 올바른 표현입니다. 이제 종강을 하였으니 익숙지 않은 밤샘 과제는 개념치 마시고 방학을 알차게 보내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혼동하기 쉬운 우리말 표현들 올바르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종강하자마자 찾아온 장마 소식에 침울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해 봤습니다. 좋은 일에는 흔히 방해되는 일이 많음이라는 뜻을 가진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